여러분 안녕하세요. 엄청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1년 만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동안 영상을 못 올렸던 이유는 제가 요요가 와서 복부 지방 흡입을 하고 나서 많이 먹고 하다 보니까 7kg 정도가 지금 쪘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 1년 사이에 7kg가 찐 거겠죠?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다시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다이어트를 다시 돌입할 거라서 기록도 할 겸 여러분한테 정보도 제공할 겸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. 저의 지금 복부 현재 상태를 보여드리자면은 지금은 이런 상태입니다.
자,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전과 비교했을 때 살이 많이 굉장히 쪘어요. 근데 지흡을 하고 나서 살이 쪄도 라인은 무너지지 않는 게 보이더라고요. 살은 쪘지만 허리는 좀 잘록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
이렇게 보니 굉장히 살이 많이 찐 거를 볼 수 있죠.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방흡입하기 전 몸무게는 56kg였어요. 거기서 복부 지방흡입하면서 다이어트 병행해서 52kg까지 뺐다가 1년 사이에 많이 먹어서 지금의 63kg가 됐어요. 그럼 어떻게 보면 저는 1년 사이에 11kg, 10kg 정도가 찐 거죠. 그래서 저의 2023년도 새해 목표는 한 6개월, 3, 6개월 안에 55kg를 만드는 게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. 그리고 제가 복부 지방흡입으로 효과를 굉장히 많이 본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고민인 부위가 턱 라인, 부유방 라인 이쪽에 살이 찌면서 다 무너져 버렸더라고요. 지방들로 인해서. 그래서 병원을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. 제가 턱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투턱이 좀 심해요. 이렇게. 그래서 얼른 다이어트 시작하면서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아무래도 수술을 한 모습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그건 다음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죠? 여러분 23년도도 항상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. 안녕.